루닛이 오늘도 별다른 변동 없이 적막하게 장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 회사는 뭘 하고 있길래 도대체 지금 이렇게 주가가 박살이 난 이후에 제대로 된 반등이 안 나오냐고요. 자, 그래서 제가 아 지금 루닛 뭐 하고 있는지 전체적으로 살펴봤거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지금 이 종목이 여기 있을 종목이 아닌데 좀 과하게 평가 절하됐다라는 느낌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언제쯤 반등이 나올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 우선적으로 이 주가에 있어서 한 번씩 흐름이 바뀌는 변동사항이 생기는데, 그게 보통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실시하고 나면 기존의 추세가 바뀌고 이 변곡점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루닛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동시에 실시하다 보니까 그 여파가 더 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무상증자 상장된 거나 유상증자 상장된 거나 이 주식수가 늘어나고, 그리고 유상증자로 인해서 수익을 보는 사람들이 매도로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발생을 하는 게 뭐 유상증자, 무상증자만 실시했으면 이 정도까지는 오진 않았을 거예요. 여기에서 적당히 이쯤에서 턴하고 원래 올라갔어야지 맞는 건데, 지금 여기서 변동사항이 발생을 한 게 바로 이 락업 물량, 그러니까 보호예수 물량 관련된 이야기들이 또 나오면서 지금 루닛의 반등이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 년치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는 게 대부분 임원들의 물량인데, 근데 이 임원들이 예전에 유상증자 실시할 때의 행적을 보시면, 그때 당시에 공지사항을 보시면 이 대표이사를 제외한 나머지 임원들은 오히려 신주 인수권을 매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임원들 물량이 이제 보호예수로 풀리는데 얘네들은 신주 인수권을 포기하면서 차익 실현을 했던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여기에 대한 불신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이것도 보호예수 물량 풀리면 임원 새끼들 팔아제끼는 거 아닌가, 그런 우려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반등이 못 나오고 있는 거고, 뭐 실제로 이 물량들이 풀리면 어느 정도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물량들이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이 물량들이 시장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 주가가 하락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금 좀처럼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전환사채 발행 결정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재정적으로 그렇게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물론 루닛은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흑자 전환을 할 것이다 라고 자신을 하고 있지만, 뭐 임원들의 이런 행태들이나 당연히 일반 주주들 보기에는 안 입고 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 모양 이 꼴이긴 하지만, 저는 근데 루닛의 미래 가치를 봤을 때 충분히 지금 여기에서 큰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원들이 일부 물량은 내놓지만 대부분의 물량을 쥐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왜야? 얘네들도 루닛이 어디까지 올라간지 봤잖아요. 여기 십만 원 구간까지 올라갔던 이 주식을 지금 요 가격에 팔라고 하면 당연히 손해보는 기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물량들이 조금 나올지언정 많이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루닛이 하고 있는 이쪽 시장 파이 자체가 워낙에 고성장이다 보니까 앞으로 루닛이 여기에 대장적 역할을 하면서 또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반드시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연평균 오십 점 팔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면 진짜 어마어마한 성장을 보이는 거예요. 게다가 이제 앞으로 루닛에 나올 만한 호재, 현재 루닛 같은 경우에는 루닛스코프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으면서 기술 특례로 상장을 하긴 했지만 지금 그 다음 제품인 루닛 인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기 전이에요. 그래서 이 루닛 인사이트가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는다는 소식이 나오면 또다시 오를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핵심적으로 가져가는 프로젝트가 바로 암정복 프로젝트입니다. 자, 그만큼 미국 대선에 있어서 영향을 미칠 만한 프로젝트이고, 지금은 뭐 트럼프가 우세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 바이든이 좀 우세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 이 대선 시기가 가까워질수록 이 정책 관련주로 영향을 미쳐가지고 또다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즉 루닛이 국내 기업으로서는 가장 먼저 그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여기에 대한 관심도 많아질 거고, 그때가 되면 주가가 반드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이게 십일월이다 보니까 이 수급이 들어온 날짜가 되려면 적어도 뭐 구월, 시월은 돼야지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할 건데 뭐 아직 시간이 좀 남았죠. 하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좀 잠잠하게 흘러가지만 결국에 이런 이슈로 주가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주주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라, 이 종목 들고 가면 좋은 날이 있을 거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 적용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할 거니까 아직까진 적자 기업이지만 이게 흑자로 전환되는 순간 그때부터 완전히 판도가 뒤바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좀 힘들지언정 좀 더 멀리 바라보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슬슬 이제 다시 한번 저점을 다지고 올라올 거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반등 타이밍을 한 번 더 잡아가지고 미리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나 이 종목 진짜 믿고 들어왔던 분들, 유상증자, 무상증자 참여해 가면서 여태까지 버티셨던 분들도 있으실 텐데, 우리가 지금은 일단은 주가 하락했다라고 해서 내가 올라오는 가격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 반등 나오는 타이밍, 이게 또 한 번 올라오기 시작하면 무섭게 상승세를 탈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반등 타이밍이 나오면 말씀드리겠고, 그때 반드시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 모두 다 매수하자 이렇게 전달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영상 놓치실까봐 제가 문자로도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보내는 거라도 보시고 여러분들이 그날 영상을 찾아와 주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루닛에 대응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루닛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면 루닛이 반등 타이밍 나올 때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먼저 알려드릴 테니까 선제적 대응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제가 어떻게 반등이 나오는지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 양봉이 세 번 정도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럼 그때부터 바로 반등이 시작될 거예요. 바로 거기서 쭉 올라가기보다는 여기서 한 차례 올라갔다가 꺾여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갑자기 수급이 들어오면서 또 장대 양봉 만들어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니까 이 신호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이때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 하셔야 되고 어느 정도 우리가 평단가 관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이 종목이 이 전고점까지 올라온다 하더라도 내가 매수한 가격까지 왔을 때 과연 여기에 물린 사람이 나밖에 없을까요? 아, 다른 사람들도 여기 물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이 오면 급하게 내뱉을 건데, 그렇게 되면 내가 매수했던 가격에 도달하기도 전에 주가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추가 매수를 해서 나중에 나오는 반등을 대비를 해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조용할 때, 사람들이 관심이 없을 땐 왜 이게 관심이 없는지 확인을 해보고, 아, 이러한 악재들이 해소되고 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구나, 앞으로 재료가 어떤 것이 있구나, 이런 정도만 아시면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응이 가능하고, 여기다가 플러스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흔적들, 이런 흔적들을 봐가면서 우리가 매매를 한다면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이런 타이밍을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당연히 재미없죠. 재미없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가 재미로 주식한 게 아니라 미래 가치를 투자하는 거잖아요. 자, 오죽했으면 지금 현직 국회의원이 이 루닛에 투자를 했겠습니까? 이분 뭐 아시는 분 아실 텐데 현직 국회의원이에요. 뭐 이분의 성향이 어떻건 뭐 정치적 성향을 넘어서 이런 분들이 이렇게 루닛을 매수할 정도로 루닛에 대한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다른 종목들 보시면은 현재 실제적으로 매출이 많이 나고 있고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들, 그 중에서도 루닛이 끼어 있다는 것은 그만큼 가치를 높게 평가했기 때문에 이 루닛에 투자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재미없는 구간 좀만 견디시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보고 있고, 이런 재미없는 구간을 견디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큰 수익을 보실 거예요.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제가 삼월 육일에 피엔티라는 종목을 지금 현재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던 종목이 이제 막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이었어요. 그때 제가 이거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미리 매집을 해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뒤로 결과가 어떻게 됐을 것 같으세요? 네, 그 이후로 진짜로 급등을 해서 여기서 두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고 이 개월 정도 후에 이렇게 급등을 했다는 거죠. 자, 루닛 역시 마찬가지로 조만간 이렇게 급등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매집을 하자고 하는 거고, 자, 주식이라는 게 우리가 항상 급하게 대응할 필요가 없어요. 급하게 대응해봤자 고점에 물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수한 다음에 시간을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이렇게 큰 열매를 맺는 거예요. 대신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그게 중요한 거겠죠. 이렇게 비옥한 땅이 있다면은 그곳에 여러분들이 씨앗을 심어가지고 나중에 이 씨앗들이 열매를 맺을 때 그 과실들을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 따라가는 것은 남이 심어둔 열매에, 남이 심어둔 나무에 우리가 그것을 올라가지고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잘못 먹으면 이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나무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씨앗을 심어가지고 나중에 한 번에 수확을 하자고요. 그리고 이런 종목들 제가 몇 개 더 있어가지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에 있어요. 지금 피엔티는 제외됐지만 아직 세 개의 종목이 남았습니다. 이 종목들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이고 충분히 두 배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들 지금 루닛 주주분들한테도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아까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이라고 했어요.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종목들 어떤 건지 공유 드릴 건데요. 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반드시 매수해라, 그게 아니라 자, 이렇게 매집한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번 이게 실시간으로 제가 얘기했던 종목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 아, 주식이 이렇게 좀 안전하게 매매할 수 있구나, 우리가 위험을 도사리면서 매매할 필요가 없겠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분석한 영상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제 채널 아직 구독자 수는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겁니다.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 수 있겠지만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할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